아, 타이탄 로딩 너무 길어.
문이 안 열려.
아, 슬퍼.
어, 불씨 있다.
어, 있다, 있다.
어?
불씨 있다.
부시가 있으면 뭐하냐고. 늑대가 없는데.
어, 있는 것 같은, 아닌가?
여기, 여기.
늑대 있어요?
늑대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.
아이, 늑대 언제 와? Hello?
맛있는 거. 옆에 후문도 있음.
Hello?
Hi.
정문 왼쪽 코어방.
아이고, sorry. 아이고, sorry.
아유, 아유.
<laughs> 에이스님 일로 왔나?
Yep.
그러신 것 같은데요?
그 선물 상자 제 겁니다.
어, 제가 훔쳤어요.
오케이, nice. 안 와도 돼요. 여기, 여기, 오케이.
오케이.
예.
여기 나눠도 되고.
오케이.
이쪽 갈까요?
오케이. 갑시다. 근데 가는 길에 더 찍고 다녀야 돼.
네네.
안 그러면은 여기 길 잃어버리기 십상이라.
제페님.
네.
제페님.
아, 오케이. I'm not Japanese.
제페님. 제펜.
어? 죽은 없는데?
제펜.
어?
제펜, 제펜 die?
왜 대답이 없지?
무니.
네.
무니님.
네, 왜요?
팀원 어디 갔어요?
모르는데요? <laughs>
참 될것 같아요.
갑시다.
여러분들 여기 넓어요.
오케이.
네.
저 이쪽 가볼게요. 거기 가봐요. 저기 넓음.
오케이.
제가 이쪽 가볼게요.
잠깐만요. 좀만 칠할게요. 에이스님 헐크 만들어드렸어요.
여기 뭐 없다. 여기 뭐 없고.
아우. 막혔을 1인이었는데 아니네? 와, 잠깐만. 길 너무 넓은데요? 오케이. 분쟁이 걸로 갑시다.
네.
Hi.
Hello?
어, 안녕하세요.
갈 데가 너무 많은데? 아, 이게 타이탄인가?
그니까.
여기 어때요?
아.
오케이. 야, 길이 끝이 없구만.
아니, 타이탄 너무 넓어.
선생님 어디 계세요?
여기.
그렇다고 뭐 맛있는 것도 아니고. 아, 진짜 넓다.
템 버려.
원래 걸려. 여러분들 프레임 60, 60. 뭐야 이거 왜 이래?
몬스터 나온데? 막힌 게.
몬스터 줄이러 가야 되나? 여기 길 없어요?
여기는가? 어, 아니, 어디? 어, 아, 아니다. 잘못 봤다.
너무 넓어.
아, 이거 제스터 나오면 그냥 사망 아니?
<laughs>
<laughs> 어,
그러네. 제스터 나오면 어떻게 가?
여기 부수기인데요, 지금?
못 가죠, 뭐.
야, 너 집 좀 데려가주라. 너희 집 좀 가자. 슬라임 소리.
어디서 슬라임 소리 나지 않음?
왜?
덤퍼 소리 난다. 기다려봐요.
어디 있어?
더 잡고 올게요, 덤퍼.
냉.
네.
잠겨있네요. 열쇠 있는 사람? 슬라임도 있네요.
저희 없어요.
더 있음.
어,
더 있음.
그래요?
얘 끝이에요?
네. 으이짜!
슬라임 있긴 하거든요.
열어.
열어볼래요? 저 위에
아니, 실수로 열쇠를 버렸네?
슬라임도 있음.
여기 열어요? 슬라임 있는 건 열면 돼요?
덤퍼 있길래. 누구 봤음?
어.
아닌 듯?
어 뭐야, 제스터 있어!
어? 어!
잘못 열었어! 브레켄도 있어! <laughs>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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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가죠?
맛집인데, 맛집? 맛집이다! 일단 뛰어, 일단 뛰어.
저희 지금부터 집 가도 시간 모자랄 수도 있음.
됐어, 됐어, 됐어.
제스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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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집, 집, 집 안내, 집 안내, 집 안내, 집 안내.
집게 뭔데?
집 멀다고요?
다 죽었다, 다 죽었다.
아씨 몰라, 대형축 버려. 집 어디야? 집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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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뒤로, 뒤로.
아씨 뭐야 이거. 개판이네 이거. 아니 이거 안 고쳤네? 그냥 가자. 일단 가자, 일단 가자. 집 뛰자, 뛰자, 뛰자. 그냥 다 버려, 다 버려, 다 버려. 거 집 아니잖아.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
여긴가?
점, 점. 여기. <laughs> 여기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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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싶어요?
군주님, 저 살고 싶어요. 예?
저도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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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군주님! 군주님 안 오는데요?
일단 살 사람 살아!
군주님!
<laughs>
잠깐만, 이게 변했겠다.
네, 이미 먹혔을 것 같은데.
나나나나나. 희생하는 건가, 우리 때문에?
이야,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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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역시 노예. 이렇게 늦게 오는 거면 이미 먹힌 건가? 아, 어디 올라가 있나?
아, 갔다.
아, 이거 살려보죠.
군주님 무적자리에서 버티는 듯?
아, 오케이.
군주님! 걔 들어간다. 군주님 어떻게 됨?
사망.
아, 오케이. 내 삽 어디 갔지? 몇 개나? 몇 개나 나 삽 없어. 잠깐만. 타임.
에이스는 어디에요?
일단 들어왔어요.
여우 나왔나 보러 갈라 했는데, 오케이.
멀리서 보니까 일단 없어가지고. 나 근데 삽 어디다 버렸지? 아, 찾았다. 삽 찾았다. 이렇게 나와. 일로와, 씨. 뭐야! 아, 잠깐만. 이러면 때리면 안 되는데.
왜?
오케이, 브레이크 봐주세요.
보는 중?
뭐야, 왜 한 방이지? 어?
너 때리다 갔나 본데요?
병정한테 맞은 것 같은.
아, 병정한테?
네.
아마. 에이스님 코일 봐줄 수 있음?
네, 보고 있음. 거미 있어요?
이거 총알 있나? 아이템을 좀 많이 버리고 왔는데, 저쪽에.
저한테 아이템 좀 주고 가실?
오케이. 아, 쉣! 에이스님 제가 볼게요.
왜요? 거 걸림?
저 소녀 떠가지고.
아, 소리.
아니, 소녀.
아, 오케이.
제가 이거 코일 헤드 보고.
가면 발소리. 잠깐만요. 몇 개까지 될 수 있음?
저 뭐 인벤 다 버려도 돼요? 다 빼고.
위에가 핫하네.
없나 보니?
빨리 끝내고 올게요.
네.
저는 이륙한다고요?
가야 되나? 잠깐만, 길 어디지? 와, 이거 바로 위인데? 집에 가야겠다. 시간이 없다. 예, 그냥 집에 가죠. 시간이 없다. 오, shit, the fuck. 오, shit! 은재님? 은재님! 아, 이런 소리 왜 왔어? 은재님! 은재님! I'm scared. I'm scared. No! 야, 잠깐만. Bush wolf 없어?
어서 오세요.
No.
<laughs> 아, bush wolf 못 봤어!
웰컴.
뭐야, 뭐야, 뭐, 뭔
어, 잠깐만. 오지마,
잠깐만,
소리야, 뭔
오지마, 오지마.
잠깐만.
소리야, 뭔 소리야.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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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터렛 너무 많아요.
거기도 터렛 있었어. 터렛, 뒤에도 터렛! <laughs>
아니, 못 지나가겠는데, 저기는?
아래 터렛.
근데 일로.
아래 터렛.
아니, 뭐야.
이게.
저 잠기면 여러분들 다 죽어요.
아니, 잠깐만. 에이스님 갈 수가 없는데요, 그러면? 정문 가죠? 이거 쩔로 절대 못 가.
그래요? 아니, 왜 하필 터렛 많은 맵이 걸렸어?
그냥 저기 터렛 뒤에 삼각. 여기도 turret?
와.
Wow.
와우.
Wow. 뭐야, 뭐야.
아, 터렛 너무 많다.
어디서 동분작하는 거야?
와.
좀 아찔하긴 해요, 지금.
터렛 너무 많은데?
함선에서 꺼볼게요.
누가요? 아, 문이?
문이.
오케이, 오케이.
끌어갑니다.
타자 빨라요? 타자 몇 타 나와요?
말을 안 하는데? 준 거 아니죠? 아니고.
좋은데?
오.
조심, 조심.
어그로 끌린 건 안 꺼진댔나? 꺼진다. 아니, 지뢰도 많아, 심지어.
씨. 쉣. 하지 말라고 문자.
오, 문도 잘 열어. 아니, 씨, 그냥 다 터렛이 빠진데?
살벌한데요, 그냥?
근데 진짜 잘 끄신다. 개 잘 끄는데? 아, 이거 후문이구나. 어! 와우! 엄청 잘 끄네요.
에이스님
파이팅.
네, 길 없어요, 길 없어요.
양손밖에 없어요. 저기 더 없어요. 더 없어요. 이렇게 이네. 쳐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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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다봐도 돼, 쳐다봐도 돼.
어? 여기 터렛이 여기 존재하던데? 터렛 여기 존재하는데요?
아, 근데 잘 꺼주던데요?
오케이. 믿고 가.
안 꺼주나? 씨, 안 꺼준다.
어어어.
어어.
<laughs>
오호!
오.
총 안 맞았음?
총 안 맞았어. 정신없겠다, 근데 진짜. <laughs> 여기도 있음, 여기도 있음, 여러분들 여기도 있어.
아니, 왜 닫아요?
뭐야, 뭐야, 뭐야.
여기도 있어. <laughs> 뭐.
오, 몇 개요?
<laughs> 지뢰조심, 지뢰조심.
잠깐.
여러분들 거기 뭐 없어요. 거기 뭐 없어. 거기 후문이야.
너무, 너무 너무 많아.
거기 후문이에요.
저거랑, 저.
예. 복귀, 복귀.
잠깐만. 잠깐만.
꺼져, 꺼져, 꺼져.
함선 겁나 바쁘겠다.
여기 맞나?
여기 맞음? 여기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요, 여기 아닌데?
아, 여기 아니에요, 여기 아니에요. 이쪽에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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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여러분들 근데 저기 맛있어 보이는데? 저기 파밍했어요?
네, 다 했어요, 여기. 필요 없어요.
아, 거기 다 했어요? 아따가, 아따, 아따, 아따.
아, 몰라. 나라도 살래.
아, 잠깐만, 양손 챙겨봐. 양손 패스.
어, 어.
후. 그래, 이게 타이탄이지. 근데 개 잘 끈다.
이거 문 왜 닫았어? 이거 문 왜 닫았어?
이번 한 3000타 나오는 것 같은데?
와.
아, 피추이가 내 거 가져갔다.
어?
어,
이 상놈의 새끼.
이 자식.
<laughs> 상놈의 새끼 잡아줘요, 에이스님.
<laughs>
잡아줘요, 에이스님.
아, 내 구심전화기.
잡으라고? 저기 또 뚫고 가라고?
아씨. <laughs> 뭐야, 뭐야.
저기 있다, 뒤치기 저기 있다. 저 건너편에 있어, 저기.
이쪽이 일단 길이에요.
아, 오케이. 이제 일단
이렇게.
좀 정면.
목숨만은 끊어줄게요. 뭐야?
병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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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정.
어우, 씨, 차일 뻔했네.
어어어. 나야?
나구나.
오케이.
오케이.
총알 아예 없겠다. 오케이.
뭐 양손밖에 못 가져왔음? 여기?
<laughs> 양손밖에 없는데요?
그런 것 같은데.
<laughs>
아니.
Good, 어그로 good. 오케이, 나이스 어그로. 빠딱빠딱 옮깁니다. 함선에서 뭐합니까? 놀러 왔습니까?
놀러 왔습니다.
<laughs> 놀러 왔어? 근데 잘 끄네요?
그니까요. 엄청 잘 끄던데.
타자 몇 타 나와요?
안 해봐서 모르겠는데요. 몇 탄지.
재팬님 위에 더 있어요?
위에 그 저기선 없었는데 제일 위에도 아마 다 가져왔을 거예요.
오케이, 알겠어.
우리 jetpack 다 가져왔나요?
I don't know.
오케이.
I don't know? 오케이, 일단 가봄.
다 갖고 온 거.
쟤 뭐야, 가면이야? 야, 너 누구야? 정지, 정지!
가면.
일로와. 톡, 톡. 나와! 오케이. 이거 누구 거임?
이거 에이스님 거 아니에요?
뭐야? 어? 안에 없겠지? 안에 뭐 없고.
오케이, 복귀하죠.
보고? 오케이. 고고고.
오!
뭐야, 여기 jetpack, 여기. 일로 오세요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 짚고 딱 뛰려 그랬는데.
아니, jetpack 뭐지? jetpack 지금 왜 뛰어내려?
<laughs> 제트팩이 사라짐.
아.
<laughs> 아니, 에이스님 죽을 뻔했잖아요, 그러면.
네?
아니, 그걸 두 개 다 지우면 어떡함.
<laughs> 아, jetpack 하나 갖고 있었던 거 아님?
아니, 하나 제 거였어요. <laughs>
아, 그래요? 아, 우리 jetpack 4개지? 갈까요?
네네, 맞음.
갈까요?
출발하죠?
네.
그거.
아니면 얘 잡을래요?
출발.
얘 잡을래요?
얘요?
친구 데려왔는데.
친구요?
<laughs> 오, 온다, 온다, 온다.
친구?
오.
기절 아까우니까 째권으로 하죠.
오케이.
오케이.
기절, 째권 다 들어요. 째권 잘 쏴요. 알겠죠? 아! 바로 풀면 어떡해!
이렇게.
<laughs>
<laughs>
째권 안 들었는데.
끊김.
오!
끊기면 안 되지!
저기요, 잠시만, 선생님들!
<laughs>
아!
아, 아, 아,
제거 흔들어! 끊김!
잠깐! 잠깐!
제거, 제거, 제거!
오, 쉣!
나이스, 나이스.
아,
죽여, 죽여.
제거 똑바로 안 씁니까?
껐다.
예?
아, 제거 왜 이렇게 어렵지, 이거? <laughs> 제 거는 다른 애들처럼 쓰면 안 되네, 거인한테는. 저 쌍둥이 귀여운데?
왜요? 또 기운에 있어요?
아.
오케이, 기다려봐요.
<laughs> 저 쌍둥이였다. <laughs> 뭐야?
뭐야?
뭐임?
안 보이죠?
<laughs> 에이슨 여기 있는 걸로 보이는데, 나? 땅에 박혀가지고.
저도 여기인데?
덤벼!
뭐,
여러분들, 함선 안 괜찮아요? 함선 안 괜찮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괜찮아요? 시동 걷는 거에 흥분하네. 아, 라디오까지, 오케이!
문이 이거 차도 땡겨볼래요?
<laughs> 네?
<laughs> 차도 풀어볼래요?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오!
나도 왜 풀어? 비상 탈출! 우후! 근데 얘네 버그 안 걸리네? 고쳤나? 근데 우리 한 명 어디 갔음?
에이슨이 죽였잖아요.
없어요.
내가 죽였음?
<laughs>
내가 죽였음? 아닌데? 살아있네요. 아니네?
분준이 죽었어요, 분준이.
군준이 죽었음? <laughs>
예.
댄스 타임. 차 터지는 거 아니겠지? 근데 걔 버그 안 걸린다. 고쳤나봐요.
차로 쳐야 버거 걸릴걸요?
열심히 움직이네.
아, 그래요?
예, 차로 한 대 치고 양쪽에서 소리 내면 그냥 아예 바보 되는데.
철야 스터님?
예.
아,
뭐야, 얘 함선 안에 들어왔다. 방귀 쿠션 받는다, 막.
무님이 떨구죠. 나 비상탈출 때 아프단 말이야.
<laughs>
<laughs>
예.
나가, 나가. 어?
안녕, 얘들아.
군주님, 군주님 시체 챙겨, 군주님 시체 챙겨.
오케이, 5달러, 5달러 못 참지. 게이득.
이거 군주님이 비난하겠는데요, 에이스님? <laughs> 곧 비난받을 준비.
<laughs> 네. 제가 뭐 했죠?
준비됐어요?
<laughs>
네?
세상이 밉다.
나는 에이스님 걱정돼가지고 보러 갔는데 갑자기 죽이고 나서 챙겨놓고 내 걱정은 안 하고 5달러 5달러 말 됩니까?
<laughs> 뛰라서 그래요.
5달러 5달러? <laughs>